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바입니다. 오늘 쿠키런 회사에서 받아온 시크릿프렌즈, 네, 쿠키런 시크릿 프렌즈를 먹어보려고 해요. <laughs> 제가 여러분 이런 걸 처음 먹어봐요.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는데 용과 맛도 있고 이 버터크림도 있고요, 악마 맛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죠. 닌자도 있고. 여러분 쿠키런 시크릿 프렌즈가 여러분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여러분 반반 이렇게 나눠지더라고요. 뭔가 사과 쪼갠 것처럼. 그래서 한쪽은 초콜릿이 있고 한쪽은 장난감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그 쿠키런 장난감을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좀 뭔가 확률이 희박하다고 하는데, 확률이 좀 안 좋다고 하는데, 이 한 박스에 여러분 이십사 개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십사 개. 그 중에 설마 하나도 나오겠죠, 쿠키런 장난감이. 그래서 오늘 어, 초콜릿도 먹어보면서 장난감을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쿠키런 거. 여러분 근데 여러분 시크릿 프렌즈 먹어보신 분 있나요? 쿠키런 거 말고 어떤 거 먹어보셨어요? 댓글 한번 알려주세요. 종류가 참 많더라고요, 시크릿 프렌즈가. 근데 저는 처음 먹어봐요. 사실 여러분 쿠키런 시크릿 프렌즈를 좀 보기 전에 네, 화면 밑에 좋아요 한 번씩, 좋아요 천 개 넣어봅시다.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 아니신 분들 희바 유튜브 구독자가 되어보세요. 하여튼 가봅시다. 시크릿 프렌즈 보러 가볼까요? 출발! 그럼 잘 보이시죠? 쿠키런 시크릿 프렌즈. 어, 가격은요 인터넷에서 이만 삼천 원 주고 여러분 구입할 수 있어요. 이게 이십사 개 들어있다고 합니다. 하여튼 이렇게 개봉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와, 이렇게 많이 <laughs> 들어있어요. 뭔가 알 같지 않아요? 달걀? 달걀 같아요. 그래서 색깔별로 되게 많더라고요. 초록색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 빨간색과 갈색도 이렇게 있고, 색깔 여러 가지예요. 그렇죠. 여러 가지 아니라 두 가지구나. 아, 이것도 있어요. 이런 색깔. 줄무늬도 있고, 이렇게 단색. 이런 식으로 세 종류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거 또 있구나. 분홍색도 있구나. <laughs> 자꾸 나오는 이, 어, 종류들 되게 엄청 많네요. 몇 개 진짜 이십사 개 있는지 좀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두 칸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어, 윗줄 여러분 열두 개 있으니까 이십사 개 맞네요. <laughs> 이십사 개 맞네요. 그래서 어, 오늘 개봉을 해볼게요. 이거 먼저 이렇게 주인공 이거부터 까볼까요? 어, 시크릿 프렌즈 용감한 쿠키 이런 식으로 어, 반을 이렇게 쪼개면 되나? 그러니까 뭐 이런 곰 귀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 그쵸? 이걸 어떻게 쪼개지? 아, 뜯는 곳이 있다 여러분. 여기 여기 뜯는 곳이네요. 이걸 뜯어주면은 이렇게 반으로 나뉘나? 아, 이런 식으로. <laughs> 그래서 어, 이 여기가 장난감이고 이게 초콜릿일걸요. 그쵸? 초콜릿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뭔가 사과 쪼개는 것 같지 않나요? 이걸 또 어떻게 여는 거예요? 아, 이렇게 아까 귀처럼 생기는 게 여러분 뜯는 곳인가 봐요. 이런 식으로. 초콜릿, 초콜릿도 맛있다고 하던데. 오! 뭐야, 메주야? <laughs> 이런 식으로 있네요. 우와. 그냥 초콜릿만 있는 줄 알았더니 여러분 안에 화이트 초콜릿도 있네. 화이트 초콜릿. 먹어보겠습니다. 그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스푼 같은 것도 들어있어요. 이거 갖다 먹으면 될걸요? 음, 음? 뭔가 그 과자 중에 아기, 아기들이 먹는 과자, 뭐 베베라던가 그런 맛이 나는데? 근데 맛있어요. <laughs> 맛있다. 음, 아, 그거! 그 맛이네. 그 초코송이? 초코송이 맛나요. 초코송이. 음, 맛있는데? 그럼 초콜릿 맛있네요. <laughs> 그리고 반대쪽은 장난감이 있는데 과연 처음에는 어떤 게 나올 것인지. 빠바밤. 어, 뭐야? 뭔가 종류가 여러분 장난, 그 장난감 종류가 뭐가 있냐면요, 자동차, 팽이, 뭐 스티커, 그리고 제가 갖고 싶어하는 쿠키런 장난감 그런 게 있다고 하는데, 뭐냐 이건? 우와! 불꽃정령 쿠키 나왔어요 처음에 여러분. 스티커가 여러분 이게 스티커거든요. 불꽃정령 쿠키가 나와줍니다. 레전더리. 야, 처음부터? 그리고 이건 뭐냐 여러분? 열, 여러분 이게 뭐예요? 열쇠고리인가요? 뭐지? 아, 뭔가 이렇게 어? 이런 것도 있네? 잠깐만요, 이거 뭐냐 이거? 설명서도 여러분 이렇게 있어요. 설명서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꾸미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두 번째는 과연 뭘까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이렇게 종류가 진짜 많아가지고, 뭐야 이건? 어, 여러분 나온 것 같아요. 드디어 이겁니다 여러분. 희바 클래스 그 닌자맛 쿠키 나온 것 같아요. 닌자맛 쿠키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장난감 이렇게 나오는데, 와 진짜 확률 희박한데 이렇게 나온다고? 스티커는 악마맛 쿠키고요. 그리고 장난감은 닌자 나온 것 같아요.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이게 조립하는 과정도 있는데, 와 이게 장난감 나오기 힘든데 이렇게 나오네. 그쵸, 이렇게 조립하는 거 나오는데 한번 조립해 볼게요. 잠시만요. 짜라란! <laughs> 조립 완성시켰습니다. 이렇게 뭔가 좀 간단한데 어, 조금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그쵸? 이렇게 여러분 앉을, 앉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팔도 움직이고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도 뺄 수 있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닌자맛 쿠키 닮았나요 여러분? 뭔가 표창 날릴 것 같은데? 덴지처럼. <laughs> 하여튼 와, 그래도 운 좋았다 여러분. 바로 나올 줄 몰랐어요. 그 다음에는 뭐가 나올까요?
이게 되게 궁금하다. 뭐가 나올지. 오, 또 뭐야? 스티커 여러분 또 불꽃 나왔는데? 스티커가 또 불꽃 정령 나오면서 이번엔 뭐야? 이번엔 뭡니까 이거? 뭐야 이거? 어, 뭐, 뭐죠 여러분 이거? <clears throat> 계란탕이야 뭐야 이거? 여러분 음, 음식 아시는 분 <laughs> 뭐, 뭘 만든 거예요 도대체? 일단 그릇은 알겠는데 뭘 만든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렇게 음식 장난감. 그 다음 시크릿프렌즈 버터크림 맞죠? 버터크림 뭐가 나올까요? 그럼 이십사 개 다 까는 거로 힘드니까 적당히 깔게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적당히. 쿠키런 장난감 하나만 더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제 바람이 될까요? 이번 장난감은 아, 또 이건 또 나왔네 진짜. <laughs> 그 아까, 아까 여러분 그 아까 그 열쇠고리 같은 거 또 나왔네 여러분. 이번엔 닌자 닌자 시크릿프렌즈. 여기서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안에다 거의 보이긴 해요. 장난감, 장난감 아니면 뜯지 말까 이거? 와, 이거 정리하기가 더 힘들겠는데? 어? 잠깐, 잠깐만요 여러분. 아니 씨, 장난감 나온 줄 알았네. 이번에는 눈설탕맛 쿠키. 그리고 이번에도 그 음식 장난감 나온 것 같은데, 음식 장난감? 그쵸? 또 맞네, 음식 장난감. 이것도 한번 조립해 봅시다. 이 여러분 장난감 두 개가 들어있네요. 하나는 뭔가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 하여튼 뭔지 모르겠는 음식과 그리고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가 있네요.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용감한 쿠키 뜯어볼게요. 여러분 이게 뜯는 재미가 있긴 하다. 뭐가 나올지 되게 궁금하니까 이렇게 물음표가 있죠. 궁금해, 궁금해. 뭐가 나올지 되게 궁금해. 그 다음에는 뭐가 나올까요? 아, 또, 또 뭐가 똑같이 또 나왔어요, 여러분. 계란 후라이. 아, 중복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번에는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쿠키랑 장난감이 되게 안 나오는데 아까 운 좋게 나온 것 같아, 닌자 맛. 아, <laughs> 이번에도 아까 그 이상한 그릇 또 나왔네, 그릇. 그리고 여러분 딸기맛 한번 볼게요. 딸기맛 마지막으로. 되게 많이 보여주는 거 좀 별로인 것 같아. 뭐 쿠키랑 장난감 나왔으니까. 과연 마지막은 어? 뭔가 신박한 새로 나온 장난감인데요? 여러분 팽이도 나온다고 하는데 팽이 왜 난 안 나오, 안 나오지? 이런 식으로 신박한 장난감. 뭐지 이거는? 이거는 여러분 뭔가 공이네, 공. 네, 여러분 이렇게 공을 좀 만들어놨습니다. <laughs> 이런 공이네요. 이 공으로 뭐 할 때 노는 거지? <clears throat> 하여튼 이렇게 장난감. 장난감 여러분 진짜 많이 나왔어요. 장난감 보여드리자면은 그 중에 가장 역시나 메인은 역시 닌자 쿠키겠죠? 뭐 중복도 많아가지고 뭐 대체로 이 정도 보이시나요? 중복이 좀 많아가지고 대체적으로 이 정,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더 많은데 더 까기가 좀 그래요. <laughs> 중복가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야, 닌자맛 쿠키 귀엽다. 안녕. 좋아요 눌러줄래? 아, 뭐야, 왜, 왜 몸이 비틀어져. 안녕. 좋아요 눌러줄래? 그리고 앉을 수도 있고. 네, 이렇게 오늘 쿠키런 회사에서 받아온 <laughs> 쿠키런 시크릿 프렌즈를 먹어보면서 장난감을 좀, 네, 조립도 해보면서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게 여러분 좀 많이 남았어요. 지금 열두 개, 열세, 열여섯 개 남았거든요, 여러분. 혹시나 이렇게 여러분 갖고 싶은 분 계시나요? 제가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laughs> 좀 많이 남았는데 혹시나 가, 가지고 싶은 분, 네, 댓글에다가 이번 영상 본 소감과 그리고 카톡 아이디 그리고 구독자만 드릴 거니까 구독 한 번씩. 하여튼 여러분 가지고 싶은 분 댓글에 적어주세요. 무료 나눔 할 테니까. 하여튼 재밌게 보셨나요? 좋아요 한 번씩, 희바 유튜브 구독자가 되어보세요. 꾹꾹. 하여튼 여기까지 희바였습니다. 안녕.